안녕하십니까? 보면 볼수록 신나는 볼씬 신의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방송 콘텐츠 진흥재단 콘텐츠 학교에서 진행한 제일 차 워크숍을 다녀왔습니다. 콘텐츠 진흥재단에서 실시한 제일 차 워크숍에서 저는 이틀째를 맞이한 콘텐츠 학교의 전경의 모습과 식사하고 운동하는 모습, 담소하는 저희 동기들의 모습을 저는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또한 콘텐츠 진흥재단의 콘텐츠 학교 내부 모습들을 사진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동영상을 찍고 사진을 촬영했을 때는 저는 의욕 속에서 충분히 하리라고 저 자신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일 인 미디어 제작의 길은 너무도 험난하고 의욕 속에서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또한 깨달았습니다. 저는 방송 콘텐츠 진흥재단에서 일 인 미디어 제작 스쿨을 통해서 발전해가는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향후 저는 치매야 놀자라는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치매야 놀자 일 인 미디어 방송은 치매에 대한 이해, 그리고 치매 예방에 대한 많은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십일 세기 현대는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백 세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았으면 할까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자 하실 겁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에는 백 세 시대만큼 저에게 다가오는 아주 안 좋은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저의 미래, 꿈을 없애는 치매입니다. 여러분, 제가 일 인 미디어 제작 스쿨에서 많은 기획과 제작 방법들을 배우고 익혀서 치매야 놀자에서 함께 치매 예방에 대한 방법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진흥재단 모습과 우리 동기들의 모습을 찍었던 것들을 저는 편집해 보았습니다. 미약한 저의 모습 속에서 저는 성장해 나갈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그 모습들을 함께 공유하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아, 오늘은 상쾌한 일요일 아침입니다. 또한 제가 방송 콘텐츠 진흥재단에서 운영하는 워크숍 이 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워크숍 이 일째를 맞아서 방송 콘텐츠 진흥재단 학교의 전경 모습과 내부의 다양한 모습들을 찍으면서 과연 이 진흥재단의 모습들이 어떻게 발전되고 있었으며 또 우리 학습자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저와 함께 같이 진흥재단을 탐방할까요? 이곳은 어, 기숙사동 어, 뒤편 학교 운동장 모습입니다. 어, 진짜 오래된 학교라서 그런지 너무 자, 어, 자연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요. 또 그 속에서 저희가 같이 있었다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서서히 가보면은 어제 이제 우리 상기 동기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이분들이 체육도 하고 담소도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네요. 자, 우리 강대수 선생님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어떻게 잘 주무셨나요? 예, 행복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또 우리 선생님들이 계시네요. 자, 어떻게 행복하게 잘들 주무셨나요? 예. 어휴, 모습들이 어제보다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자, 예, 공기가 좋아서 그런 것 같죠? 자, 행복한 모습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편안한 하루 되시고, 어이구, 흔드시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예. 자, 이렇게 기숙사동 뒷모습 전경을 찍어봤습니다.
네. 식사하러 오시라고 얘기해 주세요.
아우, 이 모습들 너무 맛깔나게 보이죠? 예, 아이고, 참, 아침이 이렇게 진수성찬입니다. 아유, 이런 모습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 볼게요. 자, 지금, 어, 어제 워크샵을 하루 지나서 그런지, 어, 여기 기숙사동에서 어, 우리 일기, 어, 상기 선생님들께서 서로 다정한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영 자, 지금 진흥사업의 이모저모 모습입니다. 교육사업, 연구사업, 그리고 현재 이어왔던 역대 사업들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있어서 아, 짧은 시간이나마 아, 방송 콘텐츠 진흥재단 학교의 모습들을 이모저모를 찍어봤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볼씬 신의현이었습니다.